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어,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욥기 이십사 장 일 절, 욥기 이십사 장 일 절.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아, 욥기 이렇게 시작하면서 좀 막막했었습니다. 아, 아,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설교를 할 수 있을까? 아, 이렇게 해서 막막했었는데 매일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렇게 또 이렇게 말씀에 호미를 들고 이렇게 캐다 보니까 아, 정말 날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일용할 양식 같은 아, 귀한 은혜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찾아져서 그 말씀을 가지고 건너뛰지 않고 이렇게 설교할 수 있어서 얼마나 재밌고 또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음, 오늘 일 절에 여기 보니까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에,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하나님은 때를 정하지 않, 않으시고 또 하나님을 믿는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에게까지도 그 때를 알지 못하게 하셨다 하는 말씀입니다. 어, 정말 이 말씀이 옳습니다. 특히 하나님은 종말과 심판의 때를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어, 제자들이 그 때와 시기가 언젠가 이렇게 물었을 때 때와 시기는 너희 알 바 아니요. 그건 너는 몰라도 돼. 그런 뜻이 아니에요. 어, 하나님이 그건 감추셨어. 우리를 위하여 감추셨어. 사실은 때와 시를 아는 것보다 종말의 시간과 심판의 때를 모르는 것이 우리에게 훨씬 더 유익하거든요. 어, 여러분 종말과 심판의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우리 다섯 처녀 비유, 지혜로운 다섯 처녀 비유 얘기할 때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올 때를 알았나요? 신랑이 올 때, 종말의 때, 심판의 때를 모르는 것은 지혜로운 다섯 처녀나 미련한 다섯 처녀나 똑같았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열 처녀 다 몰랐어요. 이것이 지혜로운 다섯 처녀 비유의 매우 중요한 면이에요. 어, 신랑이 오는 때, 종말의 때는 아무도 모른다. 왜? 하나님이 감춰 놓으셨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감춰 놓으셨기 때문에 지혜가 생겼어요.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그게 뭐예요? 지금 준비하면 돼.
지금 신랑이 와도 문제없을 만큼 지금 기름을 준비하면 돼. 이게 지혜예요. 하나님이 때를 감추신 기가 막힌 지혜는 뭔가 하면 어, 때, 하나님 때 몰라도 괜찮아요. 언제 그때가 닥쳐도 어, 문제되지 않게 늘 준비하고 있을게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준비할 때를 알면 그때만 회개하면 돼요. 그때 가서 기름 준비하면 돼요. 근데 우리는 때를 모르기 때문에 지금부터 기름을 준비해야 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가서 기름을 준비하면 그때만 천국이에요. 그런데 지금부터 기름을 준비하면 지금부터 천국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를 감춰 주신 것은 그런 신앙을 갖게 하시기 위함인데 그것을 여러분 우리는 종말 신앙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까지 수없이 많은 이단들이 있었어요. 그 대표적인 이단이 뭔지 아세요? 종말과 심판의 때를 자기들은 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몇 년, 몇 월 며칠이다. 그날 어, 뭐 휴거한다. 그날 심판이 있다. 아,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 모아요. 또 그 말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껏 수도 없이 많은 이단들이 종말의 때와 심판의 때를 예언했지만 단 한 차례도 맞지 않았어요. 그렇죠? 앞으로 또 그런 이단들이 끊임없이 생길 거예요. 그런데 예언할 수 있어요? 단 한 차례도 못 맞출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감추셨으니까. 왜 하나님이 감추셨을까요? 그게 우리에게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하니까 지금부터 천국을 살게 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심판의 때를 알면 그 전날 회개해도 천국 갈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강도가 그랬잖아요. 마지막 순간에 회개함으로 천국 갔잖아요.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수도 있어요. 아, 그게 얼마나 굉장히 어, 럭키한 일이냐. 아, 우리도 마지막 순간에 회개하면 천당 가지 않냐. 근데 뭐 지금부터 믿을 건 뭐 있냐, 힘들게. 근데 그 사람들은 하나는 알고 둘은 몰라요. 맞아요. 예, 마지막 순간에라도 회개하면 천국 갈 수 있어요. 근데 두 가지 큰 문제가 있어요. 어느 때가 자기 마지막인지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알고 죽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앓다가 아, 이제 내가 며칠 안 남았구나 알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급작스럽게 죽는 수도 있어요. 만에 하나라도 우리가 급작스럽게 죽으면 여러분 죽음을 준비할 시간이 없어요. 회개 못하고 그냥 지옥 가는 수가 있어요. 뭐 다른 일이라면 확률이 그다지 높지 않기 때문에 해볼만 하지만 여러분 천국을 걸고 구원을 걸고 그 짓은 하면 안 돼요. 두 번째는 앞서서 말한 것처럼 십자가의 강도는요, 그날 구원 얻었어요. 근데 지금부터 종말이라 생각하고 기름을 준비하는 삶을 살면 지금부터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그 강도는 후회는 그 하나였을 거예요. 마지막에라도 돌이켜 천국 간 건 감사했지만 그동안 살아왔던 삶이 얼마나 후회스럽겠어요. 그때부터 믿었으면 그때부터 천국인데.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종말의 신앙을 갖고 살아야 하는 이유는요, 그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지혜이기 때문이에요. 그 지혜는 뭔가 하면 몰라도 모르기 때문에 도리어 천국을 사는 거예요. 어, 몰라도 상관없어요. 오늘이 종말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기름을 준비하면 되잖아요. 언제 주님 오실는지 우리 알지 못하지만 여러분 등불 들고 준비하고 있다가 오늘 오시든 내일 오시든 상관없이 늘 천국을 살아내는 우리 날기사 가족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정말 신앙은 날마다거든요. 우리 그 이 유튜브 이 시간이 제목이 날마다 기막힌 새벽이잖아요. 여러분, 이 날마다라는 게 참 중요해요. 어, 제가 이제 요즘 사방을 좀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어, 며칠 전에도 제주도 갔다 왔고, 아, 내일은 또 이제 부산 가야 됩니다. 아, 이렇게 다닐 때마다 그래도 늘 유튜브 녹음하거든요. 녹음하죠. 뭐 휴대폰 들고 마이크 들고 가면 되니까 어디서든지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우리 날기사 가족 한 분이 이렇게 매일 날기사 하느라고 힘들지 않으세요? 제주도 가서 그냥 좀 푹 쉬시면 좋은데 푹 쉬시지도 못하고 또 날기사 녹화하느라고 힘들지 않으세요? 이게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거기다가. 예, 조금 힘듭니다. 그런데 힘든 것보다 힘 얻는 것이 얼마나 더 큰지 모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따져볼 때요. 예, 날마다 하는 거 힘들죠. <laughs> 저 오늘 조금 힘들었어요. 음, 오늘은 병원을 두 군데나 다녀야 했어요. 제가 온몸에 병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세브란스 가서도 씨티 찍고, 어, 오고 또, 어, 또 한양대 병원에 가서 또 눈 검사 찍고 오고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고 기다리고 그 다음에 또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나갔다 오니까 나갔다 와서 이제 날기사 녹화를 해야 되는데 아, 좀 힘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좀 한, 한 시간 반 누웠다, 한 두 시간 좀 누웠다가 좀 기운 차려서 이렇게 날기새를 해요. 날마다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자, 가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면 쉽겠지만 여러분, 날기새는요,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보다 날마다 하는 게 쉬워요. 왜냐하면 그러면, 어, 여러분 얻는 힘이 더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을 매일매일 오늘이 예수님 종말이다. 언제 예수님이 오셔도 상관없이 미루지 말고 게으르지 말고 여러분 매일매일 한 걸음 한 걸음씩 그렇게 해서 어, 언제 예수님이 오신지 알지 못하지만 또 어, 매일매일 똑같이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생활을 계속해 나감으로 매일매일을 천국처럼, 제가 매일매일 날기새 준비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조금은 힘들지만 매일매일 천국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듣기만 해도 여러분 은혜가 되시지만 여러분 이것을 듣게 저는 준비하는 게 여러분보다 은혜가 제가 더 커요. 예, 듣는 자보다 가르치는 사람이 더 많이 배우거든요. 그래서 이게 날기새가 여러분을 위하여 봉사하는 것 같지만 예, 저를 위해서 하는 것이 더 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때와 시기를 알지 못하여도 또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오늘 예수님이 오신다 할지라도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서 천국 생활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때를 감추어 두셨습니다. 너희들은 몰라도 돼. 무시하셔서가 아닙니다. 모르는 것이 유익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도 신랑이 언제 올런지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에게는 그것 때문에 지혜가 생겼습니다. 언제 오셔도 관계없이 지금 기름을 준비하자. 그랬더니 지금부터 잔치가 되었고 지금부터 천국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종말과 심판의 때를 알지 못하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지혜를 줍니다. 종말 신앙의 지혜를 줍니다. 그래서 내일로 미루지 않고 괜찮겠지, 차차 해도 되겠지, 그렇게 게으르지 않고 매일매일 조금 힘들어도 매일매일 기름 준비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그것이 종말의 신앙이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천국을 가져다 줍니다. 부족한 게 날기새 준비하는 일이 이렇게 썩 쉽지만은 않습니다. 피곤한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지만 그것을 꾸준히 매일매일 함으로 날마다 기막힌 새벽의 축복을 제가 갑절이나 더 받습니다. 우리 날기새 가족들도 게으르지 말고 미루지 말고 어리석은 다섯 처녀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매일매일 기름 준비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때를 알지 못하는 지혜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하나님의 때를 감춰주신 것은요, 날마다의 지혜를 갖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매일매일의 지혜를 갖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신앙생활은 매일매일 꾸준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하는 거예요. 어, 미루지 않는 거예요. 몰아서 하지 않는 거예요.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괜찮겠지 하고 안심하는 것 아니에요. 그냥 오늘 신랑이 오신다. 오늘 심판이 이루어진다. 오늘 예수님 다시 오신다 생각해서 꾸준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나가서 여러분 지금부터 예수님 만날 때까지, 진짜 심판과 종말이 올 때까지 늘 한결같은 천국의 복 누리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